네, 지금 그 조건은 1단으로 틀어놓고요. 바람은 하나로 최고 시원하게 해가지고 창문을 다 닫고, 온도를 계속 떨어뜨려 볼 거예요. 네, 전압이 얼마까지 올라오는지 보고, 에어컨 상태, 스위치, 컴프레셔, 요거까지 같이 비교해서 볼 거고요. 일단 지금 2.370V입니다.
냉매 소스가 보이고 있어.
네.
냉매를 많이 가지고 가격을 해서 한 3 정도로 했는데 이건 어느 정도 모르겠어요. 그게 꼭 안 열리는 현상이 정상이에요. 가스는 정상이 잘 되고 잘 되는 가스는 정상이에요. 냉매량이 가지고.
지금 상온 상태고 0.5V, 바람은 지금 틀어놓고 에어컨은 꺼진 상태고, 상온이고 바람은 1단으로 틀어놓은 상태고 0.5V. 자, 에어컨 틀어볼게요. 자, 상온이란 말은 뭐 보통 한 30도, 뭐 한 25도에서 30도 정도, 에어컨을 끄고, 에바를 냉각이 아니지, 송풍으로 이제 그냥 바람을 맞아서 이제 뭐 상온 상태, 에바 센서도 온도가 상온 상태의 뭐 전압이 나와야 되는데, 시작 전압이 0.5에서 지금 에어컨을 틀어놓은 상태에서 뭐 1분 정도 지났는데 0.6V. 예, 답 나왔네. 아이고 참.
네, 이 에어컨이 5% 부족한 그 스타렉스 차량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떤 영상에도 보셨다시피 이 센서를 점검하는 어떤 그런 내용인데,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조금 밋밋한 것 같아서 회로를 보고 한번 요거에 관련된 내용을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까 싶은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들고, 이래가지고 한번 영상을 한번 돌려봅니다. 우선 뭐 제가 뭐 발견하고 뭐 알아내고 이런 건 아니고요. 뭐 공부해서 이렇게 뭐 알게 된 어떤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뭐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보시고 뭐 아, 틀렸다, 맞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또 이 성장의 원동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자, 일단 보시면 이게 이제 그 evaporator 센서고, 핀은 이게 2핀짜리죠. 1, 2. 예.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제가 여러, 뭐, 저는 맨날 이 회로도를 보니까 이 뭐 다 비슷해요. 다 똑같다고 뭐 거의 뭐 표현해도 뭐 같을 정도로 어떤 이 밑에 있는 지금 요 부분, 예, 요 부분이 뭐 오토 에어컨일 수도 있고 매뉴얼일 수도 있고, 뭐 만약에 뭐 냉각수온 센서다, 여기가 evaporator 센서가 아닌, 그러면 뭐 이게 ECU일 수도 있고 뭐 TCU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형태고, 이제 뭐 기본적인 맥락은 같으니까 그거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핀짜리고 여기에서 5V 전원을 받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여기에 있는 이 저항, 이거는 그 부특성, 부특성 서미스터라는 건데, 정특성, 부특성 뭐 이렇게 뭐 있죠. 예, 근데 이게 부특성의 어떤 특성을 보면, 아, 이거 오랜만에 할래 헷갈리네. 이게 저항, 저항하고 요거 뭐더라? 아, 온도, 온도에 어떤 이 반비례하는, 어이구 잘 그리네. 예, 반비례하는 어떤 이런 특성을 가지는데, 정특성은 뭐 이렇게 저항이 올라가면 온도도 올라가는 뭐 이런 거겠죠. 부특성은 반대니까, 저항이 낮을 때, 아니, 저항이 높으면 온도가 낮고, 저항이 낮으면 온도가 높고, 이제 이런 형태인데, 과연 이 부특성 이 센서, 서미스터를 이용해서 어떻게 ECU의 이 온도를 값을 전압으로 바꿔서 전달하는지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뭐 복잡하게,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요 안에 내부, 내부 회로는 보자. 어떻게 그려야 되지? 그림을 제가 잘 좀 못 그립니다. 이거 이렇게 그리면 되나?
<laughs> 자, 네, 이 친구가 우리가 그 지금 얘기하는 예, 센서죠. 예, 무특성. 예. 200, 예, evaporator 센서인데, 네. 아, 이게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에어컨이지만 실제로 뭐 이게 냉각수온 센서가 될 수도 있고, 뭐 흡기 온도 센서가 될 수도 있고, 뭐 외기 온도 센서, 뭐 유온 센서, 뭐 하여튼 어떤 부특성을 가지고 있는 센서는 뭐 이런 형태로 이게 제가 그냥 ECU로 할게요. 이게 ECU란 말은 컴퓨터죠. 어떤 뭐 에어컨 컨트롤 해주는 모듈일 수도 있고, 뭐 엔진 ECU일 수도 있고, 뭐 하여튼 그런 내부적인 부분인데, 이렇게 전원을 5V를 딱 끌어가, 예. 여기 커넥터를 딱 빼가지고 이쪽 2번 이쪽 부분에 1차적으로 먼저 5V가 오는지 봐야 되겠죠. 그래야 이 안에, 요 안에가, 아, 전원 전압을 제대로 준다. 못 준다면 얘가, 아, 불량이겠죠. 예. 근데 보통 불량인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예. 그렇고, 그리고 이제 이 친구의 어떤 이 센서 저항값, 예, 저항도 측정합니다. 뭐 5L이냐, 뭐 2kΩ냐, 뭐 10kΩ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측정을 해가지고 보고, 근데 조금 애매해요. 이게 뭐 지금 스타렉스 그 차 같은 경우에도 4km 정도 걸렸는데, 예, 뭐 4km? 뭐 이게 정상이야? 불량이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 뭐 불량이라 하기도 좀 그런데, 일단은 뭐 저는 뭐 정상이라 하기보다는 4km에서, 그래서 4km니까 그게 이제 불량인 거죠. 예, 중요한 건. 예, 4km가 불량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예, 죄송합니다. 자, 1번 단자고 2번 단자의 어떤 전압 측정을 해. 자, 그러면 이 여기 그 저항하고 온도하고 이게 됐으니까, 자, 온도가 얘가 뜨거워요. 그냥 뜨겁고 차갑고 그 두 가지만 할게요. 예, 핫, 콜. 겁나 뜨거운 거고 겁나 차가운 거 두 가지만, 예, 중간은 없이. 엄청나게 지금 뜨거워졌어요. 뜨거워졌어요. 그러면 온도가 지금 쑥 올라갔죠. 여기까지 올라갔다 칠게요. 저항이, 아, 검은색으로. 저항이 자, 어휴, 이거 뭡니까 이거? 저항이 없어요, 없어. 쇼트. 쇼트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겠죠. 예. 이쪽으로 이 센서의 어떤 이 전압값이, 아, 1V 나오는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자, 이제 이건 했고, 예, 엄청나게 이제 차가워요. 자, 차가운데, 자, 여기 이거죠, 이거. 차가워서 점점, 점점, 점점 차가워져. 엄청나게 차가워서. 어떻게 돼요? 저항이 엄청나게 높겠죠. 거의 뭐, 이 단선 수준까지, 단선은 좀 그렇고, 못 흐를 정도까지 완전 꽉 막혔어요, 여기가. 그럼 이막 이게 웃긴 게 어디로 가냐면, 여기서, 이게 이제 못 가니까, 일로 가는 거죠, 일로. 일로 쭉 빠지고, 쓰고 나머지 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몇 볼트? 뭐, 4볼트. 엄청나게 지금 차갑다는 뜻이죠. 4볼트 심했나? 뭐, 3볼트 할게요. 그러면, 자, 1볼트 때는 뜨겁고, 아유, 참, 이 글자. 자, 자, 1V 때는 뜨거운 거고요. 뭐 3V라고요. 그냥 여기서 전압이 떨어졌으니까 3V일 때는 차갑다. 그러면 지금 이 친구가 어떻게 하겠어요? 에어컨 이 센서가 빙결을 방지해야 돼요. 에바 증발기의 온도를 측정해 가지고 콤프를 off 시킬 수도 있고, 뭐 오토 에어컨 같은 경우도 뭐 여러 가지 기능하고, 매뉴얼 같은 경우에도 콤프 on off를 시키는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죠. 빙결을 방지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얼면 덜 시원해요. 그리고 완전 깡깡 얼면 바람이 통과를 못 하거든요. 바람이 안 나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깡깡하고 얼었으면 그거를 탁 지놓으면은 더 시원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안 그렇더라고요. 네. 자, 그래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 뭐 0.5에서 시작했어요. 그래서 0.6까지 됐죠. 예. 그리고 지금 어때요? 뜨겁죠? 예. 그리고 실제로 뭐 10분, 20분 동안 이렇게 계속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그 팽창 밸브 쪽이 계속 이렇게 하얗게 얼어져 있는 상태 때도 0.6V였어요. 그러면 엔진한테 뭐 매뉴얼 컴퓨터든 오토 에어컨 뭐 모듈이든 얘들한테 지금 엄청나게 뜨겁다는 거죠. 예. 덥다 이 말이죠. 뭐 그냥 50도, 뭐 한 40도, 예. 그 정도의 어떤 신호가 계속 들어가니까 에어컨 off를 안 시키고 계속 돌리니까 얼어버린 거고, 뭐 반대로 이거는 뭐 3V라고 되어 있지만 뭐 만약에 뭐 여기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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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요. 그래서 한 3V 가까이 딱 돼서 어느 정도 그 설정 전압이 있겠죠. 그 전압까지 여기가 3V대가 뭐 예를 들어서 0도다. 그러면 이 0도까지 내려오면 3V 딱 되면 콤프가 off 딱 되죠. 예. off가 됐다가 이제 1도, 2도, 뭐 3도, 4도까지 딱 올라가면 얘가 뭐 예를 들어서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겠죠. 뭐 2.9, 뭐 2.8, 2.7, 2.5, 2.5까지 딱 하면 다시 on. 아니, 안 보이네. On. 예. 이렇게 돼서 계속 on off, on off. 예. 요렇게.